내려왔어.
아, 까비. 하나 더. 나이스 있다.
나이스. 림 세트 80, 80이야.
B 들어왔다.
나이스. 그 위에 있다? 너 왜 거기 뭐하니 거기서? 카들고.
야, 체임버 드랍했다, 체임버 드랍했다.
Nice. Last.
아, 민석이 클러치시 반포
람보르기니?
클러치시.
너가 해체해볼래? 까비.
어, 까비.
아, 뒤.
Nice.
나이스.
6만 돈 주고 사긴 아깝지.
까비. 아, 하필 이코라서. 저기 찍지 않았어. 오, 나이스. 와. 와.
B도 없다. 앞에 나와있다, 나와있다.
어.
나이스.
이게 무슨.
브림 잡았.
아니, 칼을 상대 얼굴에다가 던지러 가니?
아, 이쯤에서 저.
야, 체임버 138. 다 필, 다 필, 다 필. 다 필.